이 앞에 순찰차 왜 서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마포 2번입니다. 기자가 와보니까 조수석에 있는 경찰은 마스크를 벗고 있어요. 4,000명 시대에 이 마포 경찰이요, 저 앞에 주차 있죠. 차량도 있고요. 그 옆에 현수막이 있습니다. 그것도 경찰인가 어디 뭐 기관에서 낸 거. 그 옆에 자주 나와 있어요. 그러더니 오늘은 예, 은폐된 곳에 가지 않고 당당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와보니까 휴대폰 하고 있어요. 수사, 지구대 경찰이 수사 경찰입니까? 예? 아멘 수사하는 겁니까? 이쪽에 올라오면 저녁에는 저후에 누구를 잡으러 다닌대요. 지구대 경찰 노후가 많습니다. 이거 누구 백입니까? 김창룡의 백입니까? 아니면 김부겸이 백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말합니다. 김부겸이와 김창룡이 당장 방 빼주십시오. 전혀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국가사위관 신뢰도 2.2 꼴찌 경찰! 꼴찌서 1등 2.4 국회! 이 경찰이요, 의원 애들만 보면 아주 순한 양이래. 예. 일단 출동하면 몇 시간 근무, 밖에서 몇 시간 근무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12에 한번 신고해 보겠습니다.
예, 112죠? 예, 여기 아현중학교 앞인데요. 예, 예. 예, 예, 이쪽에 제가 여러 번 신고했죠. 그 은폐된 곳에 마포경찰 주정차 하는 거요. 예, 그런데 오늘은 그 고개를 조금 벗어났어요. 그런데 마포 2번인데요. 예, 지금까지 와보니까 조수석의 경찰은 마스크를 벗고 있고요. 예. 꿈쩍도 안 하고 여기 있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수사, 뭐 잠복 근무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이 저녁에는 저후에서 잠복 근무하더라고요. 순찰차 타가지고. 며칠 동안. 그러니까 여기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예? 예. 예, 예. 여기 서 있을 이유가 있습니까? 예, 예. 그래, 뭐 하냐고 해도 뭐 꿈쩍도 안 해요. 휴대폰 하다가 휴대폰은 그냥 안 하고 등에 딱, 예, 의자에 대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조금 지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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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그러는 겁니까, 이 경찰? 예. 아니, 이것만 문제가 되냐? 그게 아니잖아요. 예? 전 경찰이 문제 아닙니까? 112 순찰이. 예. 일단, 예, 하는 대로 하십시오. 끊겠습니다. 인정할 수는 없는데, 뭐, 자기가, 예, 뭐라고 할 수는 없대요. 연락을 한다니까 몇 분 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다시 말하지만 제가 경찰 신뢰한다고 어떤 사람들이 말합니다. 네 배때지에 철판 깔았냐고. 철판 깔 이유가 없다 이거. 누구한테 배때지를 누가 쑤신다 이거. 예? 쑤시기 전에 쑤실 생각만 해도 그냥 놔두지 않는 분이 계시다 이거요. 못 느끼십니까 여러분? 감히 누구를 사회적 계급은 10급 을입니다. 예, 제일 높은 겁니다 이게. 예? 대통령 인사권도 있고요. 대단한 직책입니다 우리가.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요? 25만원씩 막 주고 그러는데. 예? 개인적으로는요 세상에서 최고의 지식인입니다. 높이를 말하면 하늘 바로 밑입니다. 다 내 밑이에요. 대통령의 원수분이시니까 빼고 총리부터 19급 월까지 쭉 일렬로 서보세요. 저는 하늘에서 바로 밑에서 내려다 보면 다 보입니다. 순경도 보입니다. 서장도 보입니다. 저 밑에 있다. 여러분은 경찰 단속할 권리가 없습니까 여러분? 경찰 단속할 권리가 없냐고요? 안녕과 질서 경찰이 합니까? 든든한 국군 장병 여러분께서 아주 든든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국민의 편이 되어주고 계시다 이거예요. 국군 장병 말고 국민의 편 누가 있어요, 여러분? 경찰이 국민 편이다? 국회의원 애들 편인 것 같아요. 국회의원 애들. 국회의원 애들은 경찰을 믿는데 그 지식인들이 믿는데 국회의원 되려면 첫째 뭐를 잘해야 된다고요? 예, 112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꿈쩍도 안 하네요. 무슨 상황인지 확인을 저의 착각인지도 모르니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조금 전에 112 그 아현중학교 앞에 마포 예, 순찰차량 신고했는데 어떻게 뭐 전달한다고 그러더니 그대로 있네요. 예. 아니, 전화가 아니라 거기 저 112 그 상황 보시는 경찰이 그 해서 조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예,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 예. 아, 현장 상황이 뭡니까? 예. 현장 상황이 뭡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서 확인해 보시라 이거죠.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에 서 있을 이유가 없어요. 나한테 할 게 아니죠. 나한테 할, 예. 아니, 이거, 이 양반은 여경은 왜 그래, 이거? 아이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녹취가 돼 있다고요? 내가 경찰 112와 경찰청장에게 뿐만이 아니라 저러한 거 다 한 번 까는 날이 있습니다. 예? 어디다 겁을 주는 겁니까? 예? 예. 경찰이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저러받는 태도가 그게, 예? 그만하세요. 그만, 겁박받기 싫으니까 그만하시라고. 예? 녹취 안 하는 휴대폰 있어요? 예. 여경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여경 승하 이게 한두 번 있냐 이거예요, 경찰. 이게 112, 112도 말이에요. 예? 큰 겁박이나 하고 말이에요. 아니에요. 아, 시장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여러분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예, 여기까지요. 신고하면 잡아간다 이게. 예? 신고하면 112도 잡으러 간다 이게. 녹취하고 있다 이거예요. 요즘 휴대폰에 녹취 안 되는 휴대폰이 있습니까 여러분? 또 순찰차에 뭐라 그러죠 이거 블랙박스인가 다 있잖아요. 전국 경찰차량 블랙박스 다 까봅시다 여러분. 전국 경찰 차량 블랙박스 다 까봅시다 여러분. 무슨 상황인지, 예, 정당한 상황이라 이게. 예, 언제 쫓아나와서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저 달리기 선수예요. 선수 갖고 되겠어요? 혼자만 빠르다고 되겠어요? 따라오지 못하게 돼 있다 이게. 예? 내가 100m 20초에 뛰어도 경찰 못 따라잡게 돼 있다 이거.
김창룡 경찰청장이 문제인 것 같아요. 경찰기강 김부겸 총리가 문제인 것 같다고요. 경찰은 뭐 무법자예요, 무법자. 어? 도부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경찰은. 그래서 국회의원들은 경찰을 신뢰하는가 봅니다. 예, 무슨 상황이 얼마나 무엇인지 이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에요. 지금은 뭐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등받이에 딱 등 대고, 예, 휴식인지 주무시던지 하던데, 운전석에 경찰관님은 휴대폰 하시고요. 조수석의 경찰관은 얼굴은 보이지 않게 뭐 이렇게 해놨어요. 뭐 같은 거 끄떡없다 이거예요. 뭐 또 창문감사실 몇 번 해보니까요. 뭐 수사권도 없고, <laughs> 이 경찰 마이크로 그러더라고요. 저녁이었어요. 몇 번, 한 번도 안 해요. 신상도 씨, <laughs> 음란, 아니 음란이라네. 인근 소란으로 고소해 버릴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 공직자 감시합시다, 여러분. 경찰 체포권, 긴급 체포권 쟁취합시다, 여러분. 경찰도 잘못하면 긴급 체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경찰이 국민 긴급 체포한 거 한번 다 확인해 보자고요, 여러분.
특히 기사님들 경찰 믿어집니까? 아주 오래전에 부산까지 조수석에 타고 가봤던 적이 있어요. 거기 가는데 교통경찰이 몇 명이 있었겠어요? 잡을 때마다 돈 줘야 된다 이거예요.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성냥가게에 넣어서도 주고, 그래서 연세 좀 드신 기사님에게 여쭤봤습니다. 옛날에 운전하실 때 대략 뜯긴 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통경찰, 예, 끝발 좋았죠? 그것 보고 끝발이라고 합니까? 무슨 상황인지 알 수 없다 이거요. 이게 정당하다고 봅니까? 타당하다고 봅니까, 여러분? 정당하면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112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현중학교 마포 2번 순찰차량 여기 뭐 무슨 상황인가 모른다는데, 예, 무슨 상황입니까? 이거 확인 좀 했으면 좋겠는데. 예. 휴대폰하고 서 있네요. 오른쪽 그 조수석에는 처음에 오니까 그 뭐야 마스크도 안 쓰고요. 그런 분이 무슨 근무를 하겠어요? 예? 의심스러운데, 예. 예. 확인하고 전화 드린답니다. 아. 국민 여러분! 경찰 해체시킵시다, 여러분! 여론조사 결과도 국가 사이가 진리도 꼴찌가 경찰이에요, 이 점에. 경찰 말고 그 누가 이런 배짱을 부립니까? 이재용이가 세상이 냉혹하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냉혹함을 보여줍시다. 여러분 어디에 당정청에 야당에 경찰 검찰 법원에 냉혹하게 더해야 됩니다. 댓글만한 죄도 처벌해야 된다 이겁니다. 뭐한 얘기지만 4촌 6촌까지 다 조사해야 된다 이겁니다. 경찰 입사해서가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수사 다시 해야 된다. 그 건만 하니까 이놈의 뭐 돼야 할 말이지. 수사가 제대로 되냐 이거예요. 이제 가래요. 예, 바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됐어.